전 조커를 조금 빨리 봤습니다. 왜냐면 제 채널의 구독자 여러분들 덕에 채널이 세 달 만에 꽤나 크게 성장했고, 또 그 덕에 신나서 몇 개의 조커 영상을 올렸던 제 채널이 조커 관계자분에게 발견되고, 하지만 엠바고 해제가 구월 이십육일 목요일 바로 오늘로 걸려있었기 때문에 약 동안 입이 근질근질해서 정말 미쳐버릴 것 같았습니다. 어찌됐건 전 사십 석밖에 없는 난생 처음 가본 용산 씨지비 골드클래스에서 유병재님, 기리보이님, 미노타우루스님, 무비트리님과 함께 조커를 관람했습니다. 조커 리뷰 영상이니 자랑과 잡설은 그만하고 오늘은 이천십구 년 최고의 찬사를 받고 있는 영화 조커의 노스포일러 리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기존 영상들과는 다르게 이번 영상은 스포 없이 가볼게요. Let's go! 뭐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제가 개봉이 되기 한 달 전부터 입 아플 정도로 이 영화를 극찬했습니다. 영화를 보기도 전에 판도라의 상자와 같은 디씨 영화를 극찬하는 건 사실 주제넘기도 하고, 영화가 개봉하기 전 이렇게까지 기대했던 작품도 몇 없었던 경우이기도 했지만 이 영화는 저 개인에게 마스터피스로 남을 만한 작품입니다. 조커는 히어로물이라는 장르를 넘어 한 개인이자 인간인 아서 플렉이 조커라는 인물이 되어가는 과정을 아주 감각적이고 감정적으로 다뤘으며, 지금까지 히어로물에서는 본 적 없는 tone and manner로 아서 플렉이라는 인물을 다루고 있습니다. 뭐 살짝 스쳐 지나가는 영화가 있다면 아마 로건일 것 같아요. 코믹스를 더불어 기존 조커를 다루던 영화에서는 아서 플렉이 조커가 되는 과정을 아주 단면적이고 물리적으로만 보여줍니다. 뭐 예를 들면 화학물질 통에 빠지는 등, 하물며 레전드로 남았던 놀란 감독의 작품 다크나이트에서조차 조커라는 한 인간의 개인사와 기원을 다루지는 않았었죠. 하지만 영화 조커의 기승전결은 모두 인간 아서 플렉, 바로 조커를 끊임없이 따라가고 그의 감정선을 관객으로 하여금 첨예할 정도로 아주 깊숙하게 보여줍니다. 왜 아서 플렉이 조커가 될 수밖에 없었느냐에 대한 이유를 영화 내내 그라데이션으로 보여주며, 그 전체적인 흐름은 토드 필립스 감독의 연출과 주연 배우인 호아킨 피닉스가 영화 전체를 휘감은 채 마구 흔들어 버립니다. 감히 말하자면 호아킨 피닉스라는 배우는 이번 작품을 통해 전작 다크나이트의 히스 레저와 같이 말 그대로 조커 자체가 되어버렸습니다. 우리는 약 십 년 동안 마블이라는 거대한 집단에 의해 히어로물이라는 장르를 받아들였고, 영화관뿐만 아니라 일상생활에서도 쉽게 노출당했으며 과장 조금 더 보태서 우리 생활 속에 깊숙이 스며들기까지 했습니다. 마블은 그 십수년 동안 크고 작은 풍파를 겪으며 히어로물이라는 장르를 발전시키는 데 지대한 공헌을 했고, 영화사적으로나 산업적으로나 막대한 영향을 끼치며 전 세계인들을 열광시켰습니다. 이에 라이벌이라 불리는 디씨 코믹스 또한 가만히 있을 수는 없었고, 마블의 어벤져스에 대항하여 몇 년의 준비와 제작 끝에 저스티스 리그라는 대형 프로젝트 뚜껑을 열지만 십수년 동안 차곡차곡 쌓아올렸던 마블 시리즈작에 비교될 수밖에 없는 결과를 낳습니다. 뭐 마블은 맛있는 밥을 차려주기 위해 뜸을 천천히 인내심 있게 잘 들였지만 디씨는 빨리 차려주고 싶어서 뜸 들이다 만 느낌이랄까요? 물론 개개인의 호불호가 갈릴 수는 있지만 비교 대상인 마블에 비하면 대차게 까일 수밖에 없는 작품들을 줄줄이 내놓으면서 마블만큼의 흥행을 이루진 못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디씨가 그 애매하면서도 난잡했던 노선을 이번 영화 조커를 통해 명확하게 깔아주었다고 생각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조커는 단순한 히어로물이 절대 아닙니다. 마블의 어벤져스나 디씨의 저스티스 리그처럼 악당을 때려부수기 위해 행성을 파괴한다던가 지구의 시공간을 열어버린다던가 뭐 이런 건 당연히 없어요. 뭐 그런 부분들은 조커 제작비만 봐도 알 수 있고요. 영화 조커는 우리 사회 안에 있는 한 인물 그 자체를 보여줍니다. 기존의 마블 어벤져스와 같은 영화를 좋아하신 분들에겐 자칫하면 심심한 영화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저에게 어벤져스 엔드게임 열 번 볼래, 조커를 열 번 볼래 하면 전 무조건 조커를 열 번 볼 겁니다. 이 말은 취향에 대한 대답이고 엔드게임이 재미없다는 얘기는 전혀 아닙니다. 영화관에서만 네 번 봤어요. 하지만 전 이런 조커 같은 영화가 좋습니다. 한 인물에 대해 심도 깊게 관찰하고 그 인물의 감정선이 시간에 따라 상황에 따라 변하는 모습을 보는 게 말이죠. 근데 그 배우가 오스카를 수상할 만큼 대단한 연기를 펼치는 배우고 작품 자체가 베니스 황금사자상을 받을 정도로 대단한 작품이라면 뭐 할 말이 없죠. 영화는 시종일관 어둡고 진지하며 가슴을 무겁게 합니다. 하지만 그 감정을 느끼는 경험 자체가 저에겐 황홀할 정도였어요. 말 그대로 작품과 배우의 연기에 빨려드는 그런 영화였습니다. 연기를 미친 듯이 잘한다는 건 두 개의 작품, 두 명의 배우에서 느낄 수 있는 공통점입니다. 하지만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다크나이트 조커의 테마가 자신만의 메시지 그리고 냉철함이었다면 이번 영화 조커에 등장하는 조커의 테마는 바로 슬픔으로 인한 분노가 가장 큰 테마라고 생각됩니다. 스포일러를 할 수 없는 리뷰라 자세한 내용을 떠들 수는 없지만 현재까지 공개된 트레일러를 기반으로 설명드리자면 아서 플렉은 냉담한 사회와 사람들로부터 인정받지 못하는 것은 물론 무시와 멸시 그리고 무관심과 비웃음 속에 사는 인물입니다. 이러한 배경을 가지고 있는 아서 플렉은 남들을 웃게 만드는 광대의 직업을 하고 있고 자신을 가만히 두지 않는 현실에 끊임없이 되묻습니다. 대체 나한테 왜 이러는 거예요? 나는 이렇게 잘 살려고 노력하는데 도대체 왜 나를 괴롭혀요? 이러한 물음을 수십 번, 수백 번 던지던 아서 플렉은 몇 가지 계기를 통해 조커로 흑화하게 되고 그 과정에서의 몇몇 씬들은 다소 충격적이기까지 합니다. 그 충격적인 씬들은 모두 그가 평소에 내재되어 있던 슬픔을 분노로 폭발시키는 장면에서 등장하는데 사실 몇몇 장면에서는 히스레저의 조커가 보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 두 배우의 결은 확실히 달랐고 서로 다른 장르의 조커를 연기합니다. 뭐 결론적으로는 히스레저의 조커만큼 지렸다는 말입니다. 이번 영화 조커의 번역가가 이미 레전드로 유명한 그분이라는 걸 알았을 때 저 또한 분노에 휩싸였지만 뭐 어쩌겠습니까? 이게 대한민국의 현실인데요. 사실 전 번역이 거슬릴 정도로 영잘알이 아니라서 최소한 어벤져스의 어머니 그 수준만 아니라면 그냥 용인을 하는 게 정신건강에 좋을 거라고 생각하고 영화를 봤어요. 이미 그분은 해리포터의 볼드모트와 같은 명성을 영화판에 남겼기 때문에 이미 공개된 조커의 티저 트레일러 번역에서 또한 오역이 될 만한 부분들이 발견됐었죠. 하지만 영화 본편에서는 트레일러 예고편에서 논란이 됐었던 부분들이 어느 정도 수정 작업이 된 것으로 보였습니다. 예를 들면 사회복지사가 아서에게 이미 상담을 해주고 있는 상황에서 상담을 받아보면 어떠니라고 한 번역, 아서가 상담을 받으며 내 생각은 온통 부정적이에요 라고 한 부분이나 사회복지사가 이번이 마지막 미팅이에요 라고 한 부분 등 예고편이 등장할 때마다 번역이 바뀌는 마법이 일어났지만 영화에서는 그나마 봐줄만 했던 것 같습니다. 어, 그래도 그 전과자는 좀 그 걸을 타서는 좀 걸렀으면 좋겠습니다.
디씨 블랙라벨 시리즈는 이천십팔 년에 발간된 배트맨 댐드를 기점으로 한 디씨 코믹스의 성인 독자들을 대상으로 새롭게 분류된 imprint입니다. 이름 그대로 디씨 코믹스의 어두운 분위기와 스토리, 잔인성들을 그대로 한 시리즈입니다. 대표작으로는 배트맨 롱 할로윈, 올스타 슈퍼맨, 왓치맨 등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이번 영화 조커는 토드 필립스 감독이 예견한 바와 같이 조커라는 캐릭터의 어두운 과거와 기원을 중심으로 다른 디씨 코믹스 작품과는 차별화를 두었다는 점에서 어느 정도 디씨 블랙라벨의 디엔에이를 갖고 방향성을 잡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필립스 감독이 제작사인 워너브라더스와의 미팅에서 이렇게 차별화된 세계관을 지닌 디씨 코믹스의 imprint 중 하나인 블랙라벨 시리즈의 영화화를 제안했고, 이미 베니스 황금사자상의 영예를 안으며 이렇게 디씨 시리즈에 크게 기여한 부분을 보았을 때 향후 이 블랙라벨 시리즈가 영화화될 수 있다는 확률은 급속도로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죠. 아, 물론 띵피셜입니다. 필립스 감독이 그 가능성을 엄청나게 팽창시켰다고 볼 수 있죠. 로버트 패틴슨이 새로운 배트맨으로 캐스팅되어 올해 말부터 촬영에 들어가는 더 배트맨 또한 이미 공식 석상에서는 어두운 분위기의 배트맨을 다룰 것이라고 밝혀진 바 있습니다. 더 배트맨의 메가폰을 잡은 맷 리브스 감독이 언급한 내용으로 봤을 땐 뭐 지금까지의 배트맨과는 달리 탐정 느낌의 느와르물을 메인 테마로 한다고 해서 뭐 조금 불안한 감이 있습니다만, 이번 조커를 통해 향후 개봉되는 디씨 영화들이 이 블랙라벨의 디엔에이와 방향성을 갖고 이번 조커와 같이 차별화된 새로운 디씨 작품으로 재탄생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아, 너무 큰 꿈인가? 여기까지 영화 조커를 시사회로 먼저 만나보고 말씀드린 조커의 리뷰였습니다. 일단 저는 일찌감치 조커를 본 입장이기 때문에 그 밖에 영화 조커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나 혹시라도 제가 빼놓고 얘기한 게 있다면 제가 아는 선에서는 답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물어봐주세요. 아, 스포일러 영상도 곧 올라갈 거예요.